한번 시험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개발팀이 시도 중인 다양한 게임 플레이를 체험해보세요. 다양한 방법으로 변화를 시도하는 개발팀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주시고 게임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일단은 딜러부터 해볼게요. 얼마나 걸릴지? 이 분? 이 분 만에, 이, 삼 분 만에 잡혔다. 우와. 그래도 이 조합이 좀 신기하다. 탱커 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거 밸런스 패치 때문에 하는 거겠지? 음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육딜 같은 느낌? 일삼이를 하니까? 그리고 혼자 생존해야 될 것 같아. 딜러 같은 경우에는. 근데 어떤 탱커를 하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 그리고 힐러가 개바쁠 것 같아. 이제 한 번 밀리면 싹 밀리고. 여기 상에서는 솔직히 탱커가 제일 오래 걸린다고는 되어 있는데
자리아는 보호막이 이백에서 삼백으로 증가하여 총 생명력이 오백으로 증가했고, 방벽 하나당 획득할 수 있는 최대 에너지가 사십에서 삼십으로 감소를 했- 했고, 그리고 입자포는 공격력이 백칠십에서 백사십 감소, 보조 발사는 구십오에서 팔십 감소, 그리고 입자 방벽은 십 초에서 팔 초로 쿨타임이 감소가 되었는데, 이제 대상주위 팔 미터 내에 모든 아군에게 방벽이 씌워집니다. 지속시간은 이 초에서 삼 초로 증가.
자기 생명력하고 이제 아군을 케어할 수 있는 거는 조금 버프를 먹었는데 뭐 딜을 할 수 있는 게 조금 낮아진 것 같아요. 거의 그냥 아군 딜러 케어용 같은데? 딜을 하라 이게 아닌 것 같아. 이것 봐. 원래 화강 맞으면 이십이었는데 십오야. 오, 세 명 다 묶여. 거의 그거네. 예전에 메르시 다인 부활, 부활했었던 것처럼 모여있을 때 딱 쓰거나 하는 거네. 거의 그거다. 자폭이라든지 겐지 용검이 오면은 이 반벽으로 어느 정도는 케어가 가능할 것 같아. 그리고 지속시간이 이 초에서 삼 초가 늘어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궁은 좀 막을 수 있긴 해. 것 같긴 해요.
로드호그는 일단 숨돌리기가 구름이 남습니다. 구름 내에 있는 아군이 초당 이십오에서 삼 생명력을 회복하며 받는 피해가 이십오 퍼센트 감소. 그리고 갈고리 사슬이 쿨타임이 이제 팔 초에서 육 초, 어, 육 초로 떨어졌네. 그리고 공격력이 데모 하나가 육에서 오, 그리고 발단 공격력이 백오십에서 백이십오 감소하였고, 대지양 충전 비용이 이제 십오 퍼센트 증가.
그러면 궁을 좀 빨리 채우면 어느 정도 된다는 얘기네.
거의 오, 이, 우와! 이렇게 구름이, 구름이 남는구나. 이 안에 있으면 우리 딜러들도 이제 힐을 받고 피해가 감소를 하는 거네. 그러면 이건 이제 공격력이 감소가 했으니까 원컴은 날 수가 없겠다.
디바는 이백에서 사백으로 증가했고 기본 생명력이 이제 사백에서 이백 감소. 그리고 매트릭스 지속 시간이 이 초에서 사 초 증가. 융합포 이동 감소 속도 감소 효과가 오십에서 삼십 감소.
딱히 제일 많이 변한 건 로드호그랑 자리야네. 내가 생각하기로는 디바는 많이 못 쓸 것 같긴 하다. 오, 매트리스도 이제 사 초로 증가를 하니까 뭔가 캐리, 케어하기가 더 좋다. 이렇게 매트리스 지속 시간이 길어지면은 석양이라든지 아니면은 자탄 먹을 때 좀 좋을 것 같아요. 수면 빠졌고.
라인하르트는 방어율, 방어력 비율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방어력이 이백에서 삼백으로 증가, 그리고 생명력이 삼백에서 이백 감소. 얘도 이제 방어력이 올라간 거고. 기본, 오, 이거 기본 발사가 칠십오에서 구십. 음, 그 반벽이 이제 재생, 반벽 재생률이 이백에서 이백오십. 예.
아이, 제가. 어, 근데 이 표시도 이제 뜬다. 원래 리그에서만 낙사하는 표시가 떴거든요? 지금은 이제 뜬다.
오리사는 보호방벽 쿨타임이 십 초에서 팔 초, 그리고 반벽 내구도가 구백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거의 그냥 롤백이네, 이거는. 기존 투반벽 너프 했을 때보다 오히려 이럼으로써 서버 탱커를 더 많이 쓸 것 같아. 지금 상황으로는. 왜냐면은 서브 탱커들을 더 밸런스 패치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호기심에 많이 쓸 것 같기도 하고, 메인탱은 이제 워낙 폭딜이 들어오니까 더 견디기가 힘들 것 같아요. 오호. 이제 로드호그를 하면은 우리, 우리 팀 힐러도 조금 편할 거 아니야. 오호. 좋아, 한 판 더 하자. 아까 근데 지금 보면은 매칭 시간이 탱커랑 딜러는 좀 비슷해요. 나쁘진 않아. 지금, 지금으로서는 매칭 시간이 이 분에서 오 분 사이 정도? 음.
시그마는 바-, 초당 방벽 재생률이 백이십에서 이백으로 증가했고 방벽 내구도가 구백에서 천이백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얘도 거의 롤백이네요. 방벽하는 쿨 타임을 없어졌으면 좋겠어. 따지고 보면은 얘가 방벽이 없으면은 계속 그냥 몸빵으로 다 맞아야 되는데 라인은 그래도 망치라도 휘두르지 얘는 이 딜 하는 게 delay도 좀 있고 혼자서 다 딜을 다 맞아야 돼. 방벽이 없다면.
어, 또 나름 잘 막고 있어요. 시그마인데도.
윈스턴은 이제 방어력이 백에서 이백으로 증가했고 총 생명력이 육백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방벽 생성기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삼 초에서 십 초로 감소를 했습니다.
뭐 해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단 나쁘지는 않네. 왜냐면 이제 힐러들이 나만 겁나 케어를 해주니까. 좋아요. 오. 마르디그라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보라색. 이게 찐보라에다가 찐초록이라 약간 그거 떠오르잖아요. 라인의 오정. 이거 닮지 않았어요? 방금 밥의 이 구슬들하고 라인의 오정 스킨하고 비슷해. 음, 봐봐. 덩치도 비슷하고. 보라색을 좋아하지만 이렇게 찐보라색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이것도 이제 기본 무기에서 색깔만 좀 변동된 거라.